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으로 떠나는 여행, 성지가 좋다. 성경 속 살리사 땅이라고 묘사된 에브라임 광야에서 발견한 성읍터. 바로 광야 지하에서부터 끌어올린 천연 샘물이 있었기에 가능했는데요. 광야의 물맛은 과연 어땠을까요? 그 너머 기도의 장소, 비잔틴 시대의 수도원과 성경 속 예수님이 거하셨던 마을 타이베, 그리고 그곳에서 크리스천의 자긍심을 상징하는 의외의 것을 발견했다고 하는데요. 이스라엘 열두 지파의 땅 에브라임 광야로 지금 떠나봅니다.
계속해서 에브라임 지파의 땅 동쪽 광야 지역을 이제 갑니다.
이 에브라임 산지의 동쪽은 광야입니다. 특히 성경에 살리사의 땅으로도 나오는데 엘리야 선지자도 그렇고 또 특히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이른 나귀를 찾기 위해서 이 살리상, 살리사의 땅을 두루 돌아다녔다는 구절이 있는데, 일단 이곳에 샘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음, 그렇죠. 네, 특히 이제 이번 소개할 곳은 우리가 성지순례를 와도 이 에브라임 지파의 이 동쪽 광야는 좀처럼 가지 않는 곳인데 이 광야의 땅에도 이렇게 비옥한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고 보면 이 고대로부터 성읍이 있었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이곳이 물이 나오는 곳입니다. 인근의 이 특히 아랍 베두인들은 물탱크를 이렇게 어, 트랙터를 가지고 와서 떠가죠.
에브라임 산지 동편 이 광야 지역에 바로 이곳은 지금 보시다시피 골짜기에 비옥한 이 토지가 있고, 지금 이 앞에서부터 쭉 돌아보면 아주 고대로부터 굉장히 큰 사람이 살아온 그러한 유적지가 이렇게 있습니다.
네, 얼마나 비옥합니까? 음. 네, 아, 특히 이제 뭐 고고학 발굴을 통해서 아주 고대로 고대로 올라가는 무덤이 발견된다든지요.
세상에. 이렇게 이 지역에도 저렇게 돌을 보면 저 돌의 규모가 작지가 않아요. 굉장히 컸었던 어, 뭐 성읍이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바로 이곳이 이제 이 사무엘상 이 구 장, 구 장 사 절에 보면 사울이 왕이 되기 전에 이 기스의 아들이죠. 이른 나귀를 찾아서 어, 이 지역이 언급이 되는데, 사무엘상 구 장 사 절에 보면 그가 에브라임 산지와 살리사 땅으로 두루 다녀 보았으나 찾지 못하고, 이게 이제 이른 나귀, 암나귀, 암나귀를 찾아 이 살리사 땅을 이렇게 두루 다녔다는 기록을 보면 바로 이곳이 이 에브라임 산지 동편 광야에 이 굉장히 큰 성읍이 있었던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일대를. 예, 지금 보시는 대로. 음. 네, 사방을 보면 다 광야입니다.
돌 기둥까지 있는 건물을 구비했었지요.
그러니까 이 지역에 이제 곧 우리가 가보게 되겠는데 엔사미아라고 하는 이 샘이 굉장히 크고요. 지금도 인근 이 팔레스타인의 라말라 지역 이 많은 마을들이 이 물을 사용한다고 하니까 정말 이 물은 고대로부터 이 에브라임 지역 동편의 이 삶을 이렇게 살아가게 한 그러한 물의 근원인데, 자, 이제 조금 이제 안쪽 물의 근원으로 한번 가보겠는데요. 이 물을 이용해서 수로로 인근의 농작물을 어, 대단위적으로 경작을 한다든지, 또 그러니까 이 광야의 중요한 장소 이 살리사의 땅, 살리사의 땅, 또 이 엘리야 선지자 때도 바알 살리사라고 하는 이름도 있고, 또 그 전에 이제 어, 사울이 이곳에서 어, 살리사 땅을 두루 다니면서 이런 나귀를 찾았다고 하는 곳이 바로 이 물입니다.
어,
예.
지금도 엄청난 물을 이렇게 끌어올리네요. 야, <laughs> thank you.
예, 마침 이제 이 어, 작업을 하고 있는 분을 만났는데 세상에,
와, this water from down, up, and go where?
예, 예, 뭐 다섯 개, 여섯 개 마을이
Five, six village. twenty percent everybody, everybody, every uh, people in Palestine.
이 물을,
twenty percent. Well, uh, seventy-five of Israel.
아,
그러니까 이 지역의 많은 물을 이제 이십오 퍼센트는 팔레스타인 마을들이 쓰고
예.
Ah, it's very, very, very.
칠십오 퍼센트는 이제 유대인들이 쓴다는 그런 얘기인데, 자, 보시죠.
오, <laughs>
이게 이제 물을
Drinking?
Ah, yeah, drinking.
이렇게 퍼올린 물을 보는데 물맛이,
Very good. Very nice.
어, 정말 이게 어, 지하 육백 미터의 광야에서 끌어올린 물을,
오, 와, desert water. 예. 이 광야에 나는 물이라 굉장히
어,
China or uh, one?
시원하고.
China?
코리아.
예, 지하
Ah, welcome. Korea.
와, 세상에. 아니, 어떻게 이렇게 광야에 솟은 물이 맛있고 이 살리사의 땅 이 물을 마신다고 합니다.
육백 미터에서 참 이 성경의 이 성지가 광야가,
와. 아,
Six. This number, number three.
네, 얘기합니다. 지금 이게
This number three.
number three,
총 여섯 개 중에 세 번째,
There number uh, number two.
two,
어, 물 퍼올리는 것인데
Uh, about street uh, number four. Number four.
이것만 해도
four.
We have six. Six here in here.
예, 육백 미터를 박아서
아, 총 여섯 개의 펌프가 있는데 그 중에 세 번째 여섯 개.
We have six in here. Six. The same six.
이거야말로 오늘날 팔레스타인의 젖줄이네요.
그렇죠. 사실 성지순례를 오면 이런 물도 좀 마셔보고 해야
그러니까 이 파이프로 이 살리사의 물, 즉 엔사미아, 이 사미아 샘의 물을 이제 라말라 높은 지역으로.
This blue.
Yes. 이게 지상의 파이프고 언더그라운드.
Give. That's give. Now, what is down here?
또 하나 보여주신다 그래서 가봤는데 이런 물을 붓는 거죠.
이 바닥에 이러한 이 이건 이제 지하용 구멍이 뽕뽕 뚫려 있는데 지금 이 지하 육백 미터까지 깊이 박았답니다.
세상에.
네, 지하 육백 미터까지 내려보내면 요 구멍으로 이제 물이 숨어서 들어오면 그 물을 퍼 올려서 이제 오늘날 이 팔레스타인과 또 이스라엘 지역이 물을 공급해 준다고 하니까 이러한 것들이 이제 여섯 개가 있는데 매 시간 엄청난 물을 퍼올리고 이곳에 퍼올린 물을 지금도 이곳에 이제 양과 또 낙타와 염소들이 어, 인근에 이렇게 예, 어, 치는 이 베두인들의 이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물을 활용해서 고대인들이 살았다가 인근 옛 마을로 한번 가보는데 이제 고고학 유적지인 것이죠. 이 로마 시대 때뿐만 아니라 그 이후에도 이전에도 요것이 이제 이 물들을 이렇게 수로로 수평을 유지하면서 끌어가던 시설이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보면 이 지역은 이미 이 물로 인해서 지금까지도 예, 요거죠.
아, 이게 물이 지나갔구나.
요것이 이제 이렇게 수로를 만들어서 물을 끌어가고
그러니까 이게 이쪽에서 나는 물을 어, 저쪽으로 가져가기 위해서 이렇게 수로를 만들었어요. 수로.
네, 요 물을 끌어다가 이 또 약 낙차를 이용해서 물레방아를 만들기도 했어요.
이렇게 물을 수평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 거대한 다리를 이렇게 놓았어요. 수로가 연결되었고 골짜기로 흘러가는 물을 이렇게 아치로 다리를 만들어 놓고 쭉 뻗어서 이제 물을 저쪽으로 가져간 거죠.
그렇죠.
곧
기후나 지역을 보면 굉장히 메마른 광야의 황량한 땅인데 이렇게 물만 솟아나면 그 물로 비옥한 농지를 만들고 또 그 물을 끌어서 인근에 바로 요곳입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끌어와서 이 낙차에 떨어뜨리면서 또 이제 방앗간을 만들어서 밀과 보리를 빻던 그러한 시설도 있고요. 참 신기합니다. 요것이 바로 이 에브라임 동편 땅 광야 지역의 이 살리사라고 하는 지역의 지금 모습들을 보고 계시고요.
그러니까 이 물을 저곳에서 가지고 와서 이곳에서 이 낙차를 이용해서 물레방앗간을, 물레방앗간을 만든 거네요.
네. 참, 네, 이제 보시죠. 이렇게 이제 지금 많이 훼손이 되긴 했지만은 그래도 이 살리사 땅에 이렇게 에브라임 동편 땅에 물로 인해서 어, 농사를 짓고 또 삶을 영위했던, 그래서 이 원래가 광야 지역이기 때문에 성읍이 많이 언급이 안 되지만 이 살리사만큼은 물이 있었기 때문에 아주 이 에브라임 지파 광야 동편의 대표적인 이 지역으로 이렇게 지금 소개가 되고 있고요. 참 이러한 곳을 보면 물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그다음에 광야일지라도 물만 있으면 옥토로 개간을 할 수 있는 이스라엘의 전형적인 모습을 보고 계시는데, 아, 이게요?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웃음처입니다.
그 우슬초를 재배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게 시편 특히 오십일 편에 보면 우슬초로 나를 정하게 하소서 정하게 하소서 하면서, 네,
와, 어휴, 이게 뭔가 했더니, 음, 우슬초.
아주 향이 강하고 독특합니다.
와, 이게 그 유명한 우슬초잖아요.
네, 이렇게 살리사의 땅에서,
다윗이 우슬초로 나를 정케 하소서. 아, 향이, 어, 이게 꽃이 피네 지금.
네, 실제로 이 우슬초는 이 살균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특히 성전에서도 이 우슬초를 에, 썼고요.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당하실 때에 이 우슬초에 신포도주를 찍어서 예수님의 입술에 놓줘서 고통을 잊게 한 우슬초는 성경에 많이 나오면서 정케 하는 역할.
네, 맞아요. 네.
요즘에는 이제 뭐 샐러드라든지 차로도 마시고요. 또 요거를 말려서 빤 다음에 에, 이 올리브 기름에 빵을 찍어서 먹기도 하고.
그 오늘날에도 이 히솝 영어로 또는 자타르라고 하는 이 우슬초는 굉장히 이 일상생활에서도 애용하는 곳인데, 아.
아까 촬영을 하면서 물을 마셨는데 물맛이 얼마나 맛있고 또 차가운지 생각이 나서 다시 왔어요.
<laughs>
이거 한번 담아가겠습니다. 여러분들 성지순례 오면 저랑 여기서 살리사 땅에 광야에서 나는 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네. 네, 아까 그 엄청난 물인데 뭐 떠가라고도 해서, 아, 저, 조금 전에는 마셨지만 이제 살리사의 땅을 떠나면서 한번 이 보시죠.
오,
물이 정말 깨끗하고요.
오, 하나,
이거야말로 정말 광천수입니다. 광야, 오, <laughs> 어우, 시원합니다. 광야 육백 미터에서 퍼올린 이 물은 정말 이 물 자체가 보물이에요.
이 물맛이 특별한 것은 광야의 지하 육백 미터에서 끌어올리는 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네, 이 지역을 지나다가 또 얼마나 이 마음씨 착한지 또 엄청나게 많은 물이 있기 때문에 이, 이 트랙터에 물탱크를 가져와서 끊임없이 인근 베두인들이 퍼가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아, 답사에 힘이 납니다.
또 우리 순례객들도 뭐 접근이 좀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이 작은 차로 여행 중이라면 엔사미아라고 하는 지역에 물을 좀 마셔볼 수 있는 기회를 꼭 가지시, 꼭 가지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계속해서 이제 리모님이라고 하는 이게 성묘의 이름을 딴 곳인데요. 이 리모님이라고 하는 곳은 오늘날 유대인의 정착촌이 있는 곳인데, 아, 이곳에 가야 되는 이유가 바로 천수백 년 전에 이 광야에 들어와서 수도 생활을 했던 수도원이 있어요. 지금은 이제 정착촌 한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제 구석진 곳에 있기 때문에 잘 알려지지 않았지만 오늘 이 성지가 좋다를 통해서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네, 여기가 이제 민, 리모님이라는 이스라엘 정착촌인데요.
어,
이 안에 비잔틴 시대 때 수도원이 있다고 해서 찾아가고 있습니다.
네. 예.
자, 이제 곧 보시게 되겠는데 꼭 리모님이라고 하는 이 정착촌은 이 지도에서, 구글 지도에서도 쉽게 볼 수가 있는데, 이곳에 가시게 되면 천 수백 년 전에 이곳에서 기도했던 옛 우리의 이 신앙의 선배들을 만날 수 있는 곳인데, 바로 일부의 건물 흔적이 저렇게 남아있어요.
저쪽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해서.
아, 정말 이, 이 정착촌의 북동쪽 구석진 곳에 이제 그 유적지를 이렇게 보호, 보호를 해놨는데, 바로 이곳이 수도원터였기 때문에, 기도의 장소였기 때문에 꼭 가볼 만한 가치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바로 이렇게 터, 이 거친 광야에 어떻게 이곳까지 들어와서 어, 기도의 처소를 만들 수 있었는지, 정말 이 광야는 기도의 땅이요, 또 예수님의 영성을 배울 수 있는 곳입니다.
지금 이제 에브라임 산지의 동쪽은 뭐 저 건너편 요단 계곡과 요르단이 보일 정도로 광야인데, 이곳에 비잔틴 시대 때에 수도원이 이렇게 있었습니다.
네. 또 이 탁 트인 광야의 전망도 좋습니다.
이 수도원의 규모가 굉장히 크고요. 이게 다 이제 수도원에 관련된 방이라든지 수도사님들의 거주지가 있고, 저기 교회가 있고, 그러니까 이게 지금은 이제 리모님이라고 하는 정착촌이 있어서 마을 한 이 구석을 차지하지만, 이게 다 또 이 황량한 광야에 어떻게 여기까지 수도사님들이 찾아와서 수도원을 세웠습니다.
어, 예. 꼭 한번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이 광야의 황량함 속에 이렇게 섰던, 어, 수도원, 또 예배터였기 때문에 더 가치가 있고요. 지금은 폐허가 되어 있지만 이곳에서 우리 앞선 선 신앙인들의, 선배님들의 그 숨결을, 신앙의 숨결을 느낄 수가 있고요. 이곳이 아마 유대인과 관련된 유적이었다면 잘 개발도 했을 터인데 지금 정착촌 안에 있기 때문에 이렇게 오늘 성지가 좋다를 통해서 키부츠 또 정착촌 리모님의
여기 이거 보세요. 이거 십자가의 흔적에서 이게 이제 수도원이었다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죠. 아, 아직도 오유 보시죠. 아주 생생한 모자이크가 아직도 이렇게 굉장히 화려하게 수도원이 지어져 있었어요.
네. 뭐 광야지만 이 기도의 열정은 이렇게 어, 귀한 수도원과 교회의 예배처를 만들어 놨고요.
이게 이제 동쪽을 보고 있고,
또 사실 이런 것을 돌아보면서 뭐 잠시라도 한편에 어, 눈을 감고 기도해 볼 수 있는 곳이고, 아마 이곳이 이제 수도원에서 어, 가장 큰, 어, 또, 어, 건물의 그 유적이 지금까지 남아 있는데, 이런 돌들을 가지고 웅장한 홀을 만들어서 기도도 하고 거하기도 하고 식사도 하고 또 주무시기도 했던 수도사님들의 이 아름다운 유적을 이렇게 보였고요. 바로 이것이 에브라임 땅 동쪽 광야의 리모님이라고 하는 정착촌 안에 있고요. 어, 경계는 삼엄하지만은 이 monastery, 이 수도원을 보러 왔다고 하면 아주 굉장히 친절하게 예, 경계를 근무하던 어, 이스라엘 군들이 열어줍니다. 또 친절해요. 이렇게 제가 가도 뭐 아주 전혀 어, 이렇게 낯설게 느껴지지 않고.
그럼 이 수도원이 있는 이 정착촌이 리모님, 즉 석류들의 석류의 이름인데, 예, 석류, 이 가나안 칠 대 소산물이면서 유대인들에게 종교적으로나 굉장히 중요한 상징적 식물이 석류죠.
네. 아, 그렇죠. 예. 아주 그 석류를 예수로 해서 다양한 그림과 손바닥과 이 사람들의 그 흔적을 새겨 놓은 곳인데 이것도 한번 볼만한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저는 이제
에브라임의 동쪽 광야 수도원을 보고 또 이 리모님이라고 하는 유대인 정착촌인데 바로 저 정면 언덕 위가 에브라임이라는 이 동네입니다.
네.
그래서 성경의 한 겨울에 예수님이 이 에브라임이라는 광야로 나가셔서 한적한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동네에 거하셨다라는 그 구절의 장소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요. 요한복음에 예수님께서 한 겨울에 이제 예루살렘을 떠나서 한 동네에 들어와 사셨다고 하는 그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그 역사적인 현장입니다. 자, 동네를 들어와서 이렇게 반갑게 십자가가 있는 유적지가 있고, 또 그렇지 않아도 이 지역, 이 에브라임 타이베라고 하는 현대 마을은 기독교인 아랍인이 사는 곳으로 또 유명합니다.
이 오늘날 타이베라고 하는 이 아랍 마을은 기독교인 마을로 유명하고요. 특히 이 타이베는 이렇게 예수님 시대 때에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마을이에요.
그렇죠.
이곳에 예수님이 한 겨울을 나기 위해서 이 사셨다라고 하는 기념비적인 교회가 이렇게 세워져 있습니다. 비잔틴 로마 시대 때에 이미 이렇게 교회가 세워졌다고 하는 증거들입니다.
그렇죠. 음.
여기 이거 보죠.
그러니까 이 교회의 규모를 봐서
정말 에브라임이란 동네의 역사적인 예수님의 예, 기념교회고요.
예, 굉장히 큰, 이거 보시죠, 이렇게. 요것도 역시 이제 동네 언덕에서 광야가 훤히 내려다 보이는 곳에 세워졌던 교회이면서 수도원이면서 예배처였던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야, 이 타이베 마을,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성경시대 때 마을 광야가 보이는 이곳에 이렇게 어, 교회가 하나 세워져 있고요.
예.
특히 이곳은 지금 제 앞에 보이는 저기, 저기 저 안테나 보이는 산이 바알 하솔산인데 사무엘하 십삼 장 이십삼 절에 보면 이 에브라임 곁 바알 하솔에서 이제 압살롬이 양털 깎는 날 이 암논을 죽이는데 이 반대로 저 바알 하솔산 곁 에브라임, 이게 이제 에브라임이란 동네고, 오늘의 중요한 것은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다시 유대인 가운데로 드러나게 다니지 아니하시고 거기를 떠나 빈들 가까운 곳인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가서 제자들과 함께 거기 머무시니라.
예, 바알 하솔산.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겨울에 제자들과 함께 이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동네에 머무셨다고 하는 것이고, 그것을 기념을 해서 이렇게 예수님 기념 교회를 세워놨습니다.
아멘. 네.
정말 이 저 바알 하솔산을 기념, 어, 기준으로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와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사 절에 에브라임이 딱 들어맞는 정말 역사적인 장소입니다.
예. 그러니까 에브라임 땅의 동편이 광야 지역이지만 벌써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어, 수도원을 보았고요. 처음에 이제 엔사미아라고 하는 물이 굉장히 맑고 깨끗한데 세상에 이 팔레스타인 지역에 이 물을 가지고 맥주 공장을 만들었어요. 사실 이제 기독교인들, 우리나라에는 이 기독교인들 숨을, 술을 금하기 때문에 맥주가 어색할지 모르지만 오히려 팔레스타인에서는요.
타이베 비어가 시작한 것이 천구백구십사 년 바로 오슬로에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평화협정을 맺은 그 해에 시작한,
예, 그렇죠. 예, 그러면서 기독교인이 이 사업을 시작을 했는데 무슬림들은 술을 먹지 않지만 기독교인들은 알코올을 먹을 수 있다 해서 오히려
예수님이 머무셨다고 하는 에브라임이라는 동네, 그리고 특히 이 살리사의 땅, 그 엔 사미아라고 하는 정말 맑은 물이 솟아나는 곳에 팔레스타인의 유일한 맥주 공장이 있어요.
예. <laughs> 아, 성지가 좋다 해서 왜 또 맥주 공장을 소개하냐 하는데 이게 중요한 건 뭐냐면 기독교인들은 자신들이 무슬림과 차별화된 기독교인이라는 걸 보기 위해서 맥주와, 맥주와 포도주를 마십니다.
Hi, I'm Nadim. Nice to meet you, Lee. Hello. Yes, yes. I've been here for the past twenty-six years, since nineteen ninety-four.
예.
After the Oslo Agreement, I came back. I was in Boston, Massachusetts.
아,
네.
매사추세츠.
And I came back to Palestine to make the first Palestinian beer company.
Yes. Yes.
And I'm proud what I did. Uh, the amount of alcohol
네.
Yes.
been consumed by the one percent Christian.
예.
아.
기독교인들이 마신다.
So that means everybody likes Taibe beer.
예, 타이베 맥주.
<laughs>
이분이 이제 육백 년 또 사백 년 역사를 거슬러 올라가는 팔레스타인의 귀한 기독교인 가정이에요.
I P A. All right. India Pale Ale. So this is a famous beer
그리고 나는 무슬림이 아니다라는 걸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이렇게 더 이 알코올,
all over the world.
이게 이제 이게 예수님의 동네 에브라임에서 이 무슬림들은 알코올을 안 마시지만 상대적으로 내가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팔레스타인 기독교인들은 마십니다.
맥주나 포도주를 마십니다. 예.
이 타이베라는 것이 이 에브라임의 동네의 현재 이름이고 바로 예수님이 거하셨던 동네의 이름을 딴 타이베 비어입니다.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전에 봤던 엔사미아, 그 살리사의 샘의 물이 결국은 여기까지 와서 이 통에 담기게 되고요.
It's a natural, natural water, spring water, and it's a very good water
Yes.
어, 그렇죠.
in Samia.
이 살리사 땅에 육백 미터 지하에서 끌어올린 광천수로 그것을 또 이제 브랜드화해서.
Into the tanks.
그러니까 이게 이 에브라임의 산지 동쪽 광야에 나오는 샘물, 깨끗한 샘의 물과 팔레스타인에서 재배한 보리, 그리고 이 팔레스타인 땅 예수님의 이 찾으셨던 에브라임에서 타이베라는 이름으로 생산되고 있다는 것이 또 기독교인들의 관심을 가져야 될 사항입니다.
네. 네. 그렇죠. 예. 우리 한국은 술을 금하지만 또 문화가 다른 이곳에서는 오히려 이 술이 자신들의 기독교임을 이 무슬림들에게 보이는 그러한 상징적 음료이기도 하고요. 자, 이곳 마을에 역시 이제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를 기념해서 이렇게 마을 한가운데에 예수님의 동상을 세워놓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이 마을이 확실한 것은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사 절에 예수님이 찾았던 에브라임이라고 하는 동네 가운데에 세워진 동상입니다.
예. 얼마나 자랑스럽습니까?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슬림인 이 팔레스타인 땅에 내 자신이 기독교인이라는 것을 보이면서 이곳 마을을 기독교인의 마을로 이렇게 돼 있고, 요한복음 십일 장 오십사 절에 있는 말씀으로 예수님께서 이 에브라임이라는 동네에 와서 오셔서 거하셨다라고 하는 그러한 자부심을 가진 마을이고요. 지금 보시는 대로 곳곳에 이제 기독교인의 상징인 교회에 십자가의 상징이 있다고 하는 거예요. 대신 이제 모스크는 좀처럼 찾아보기 어, 힘든. 그러면서 이 에브라임 타이베라고 하는 땅 저 뒤쪽 바알 하솔산을 배경으로 한 이 바알 어, 광야 지역을 이렇게 소개했습니다.